한치입니다. 반갑습니다, 형님. <laughs> 밥 먹자. 아, 오늘 반찬이 하나 더 늘었네. 잘 먹을게.
응. 자기야, 나 있잖아. 어제 미용실 갔는데 그 미용실 원장님이 나보고 한지민 닮았대. 한지민 닮았대.
한지민? 한지? 한치? 한치 보고 싶은데? 그래, 가자. 근데 너 한치 닮았어. <laughs>
아, 뭐래? 저 문어 대가리가.
There ain't nothing like sunshine and air to make you feel like you don't have a care.
4시간을 달려 도착을 했습니다.
There ain't no one else.
오, 한치는 직접 잡아 먹어야 제맛이지. 가봅시다. 자, 한치 잡으러 왔습니다. 흔들어 주세요. 오, 흔들어 주세요. 기다려 주세요. 이 배에 잠자리, <laughs> 뭐야, 잠자리. 잠자리 뭐니? 와, 이제 우리 한형 얼굴 한번 보나? 한형. 아, 북이란데. 아, 칼치는 보내주도록 할게요. 빨리 가, 형. 칼치 형님 아니길. 자, 한치 형님, 우리 한형 얼굴 좀 봅시다. 와, 50. 와, 한치입니다. 한형 반갑습니다, 형님. 와우. 아, 없어. 아, 없는 게 아니네. 칼치. 형은 다음에 봐. 아, 반갑습니다. <laughs> 아, 이쁘게 생겼어. 와, 이 잠자리 미칩니다, 이거. 우와. 와, 미친다, 미쳐, 진짜. 우와. 우, 우, 씨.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아, 하나하나가 귀하다. 좋았어. 우와, 대박. 우샤. 아, 잠자리 제. 우와, 간만에. 와, 진짜 힘들다 이거. 와, 형님 물 쏘지 마세요. 아, 이건 맞다. 한치 맞아. 이건 맞아. 이건 한영 맞아. 한영 맞아. 우와. 후후. 아, 지금 이 환경에서 저 도저히 낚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와, 잠자리, 잠자리. <laughs> 후후. 따라라라라라. 후후. 후후. 저리 좀 가. 받아들이자, 받아들여. 좋아. 좋아. 잠자리들아. 좋아. 안녕. <laughs> 잠자리 진짜. 이 뭐야 이거. 진짜 태어나서 이런 건 진짜 처음 겪어봅니다. 와.
천천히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이고, 날도 안 좋고 잠자리도 많이 왔는데 그런대로 반찬거리라도 뭐 잡아서 다행입니다. 고생했습니다.
야, 송셰.
응, 왔네.
어, 왔지. 진짜 이번에 힘들게 한치를 잡아왔어. 짜잔. 이걸로 맛있는 요리 좀 부탁한다.
거기 잡는 게 그렇게 힘들어?
아유, 말도 하지 마. 잠자리 진짜.
그럼 이탈리아식 순대 한번 만들어보자.
오, 이탈리아식 순대.
I'm tickled pink that things aren't going my way, 'cause that would be boring. Spent my last cent on cheese and champagne. What a wonderful morning. Never mind, she declined to the first date. It was only on my birthday. Never mind all the lines on the highway. Give me time to reflect a bit, 'cause I'm just having a good day, having a good day, having a real good morning. I'm just having a good day, having a good day, having a real good morning.
자, 오늘의 시식자분들을 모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먼저 자기소개부터.
네, 저는 대구에 사는 김성진이라고 하고요. 오늘 시식 도와주러 왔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강현구라고 합니다. 일단 먹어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송셰프, 오늘의 요리 주세요.
요.
아,
와.
자기 전에.
어우. 일단 이탈리아식 요리라는 걸 이태리 한번 가보셨어요?
아니요.
이태리.
아, 너 아니요.
<laughs> 너?
아, 이거 먹어도 돼요? 진짜? 먹기 아까운 비주얼이에요.
먹어봐. 일단 먹어봐. 좀 매콤함. 아.
자, 예, 이렇게 지금
그렇게 해서 안 돼서 더 가까이 가야
보이나? 예.
<laughs> 더 내미는 거.
음. 음.
살짝 소스가 매콤한 건가? 안에가 매콤한 건가?
이게 좀 이탈리아식이 느끼할까봐 그 토마토 소스하고 같이 할 때 그 불닭 소스를 좀 넣었어.
음. 아.
한국식으로 좀 취향을 맞추기 위해서. 근데 물론 이제 매운 분 좋아하시는 분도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러니까 저 살면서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
<laughs> 첫 번째 몰랐어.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
응. 아, 나도 처음 먹어.
안에 고는 확실히 진짜 처음 먹어본 맛이에요.
향이나 그 식감과 뭐 이제 안에 처음 먹어보는 그 조화로운 맛이 한국적인 맛은 아니에요. 약간 이게 약간 이태리식 순대 같기도 합니다.
네.
이태리식 순대.
진짜.
나도 해볼래.
근데 맛있다.
안에를 엄청 강하구나.
근데 자칫하면 느끼할 수 있는데 하나도 안 느끼해요.
음, 진짜.
뭔가 신선한 느낌이 있어.
아 근데 되게 고급 요리 같아요.
고급 요리 맞아.
맞아요. 진짜 고급 요리 같아요. 만약 레스토랑에 나왔으면 되게 메인 메뉴로 나올 고급 요리 같은 느낌.
잠깐만, 이게 다 공복이시잖아.
네.
밥 없어요, 밥.
잠깐만, 잠깐만. 형제! 먹고 그래서 형제!
굉장히 자연스럽게 진행되는.
형제! 지금 공복이시라 가지고 이게 뭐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 좀.
아, 나 진짜 맛있어.
아, 이거 번외로.
볼.
이왕 멀리서 오셨으니까.
네.
진짜 맛있어.
이게 오징어는 삶으면 살짝 비린맛 나잖아요. 한치는 전혀 없다. 비린 맛이.
에그 누들 좋아하세요?
네?
에그 누들? 동남아식 볶음면 같은 거.
아, 좋아합니다.
에그 누들.
네, 집에서 금방금방 하는 거 있는데 금방 해주세요.
있어? 제가 그럼 한번 이거.
진짜 즉흥입니까, 이거?
아, 너무 신기해. 이게 맛을 처음 맛을 보는 어떤 조합.
맞아, 맞아. 이거는 한 두 접시도 들어가겠다. 느끼함이 없고 일단.
신기하게 느끼하지 않는데?
담백하고 또 얘가 매콤하고 이게 신맛도 있고 하니까 계속 계속 들어갈 것 같은데.
멀었나?
<laughs> 아니.
빨리 음식이 이게 꺼내지기 전에. 물 다 됐어? <laughs> 대박.
와.
한치가 이게 있어요. 와.
자, 우리가 이제 이태리 갔다가 동남아시아 온 거야 이제.
네. 아, 씨. 개쩐다.
아.
아주 리얼한 방송입니다.
맛있어요?
와.
맛있어?
네.
완전 치저다 이거. 와.
Cheers. 네.
아는 맛이죠.
아는 맛
아는 맛이야.
아는 맛.
내가 아는 그 맛. 내가 아는 그 맛인데 좀 상큼한 맛이 첨가돼 있다.
진짜 맛있어요.
이거 맛있다. 이태리 갔다가 뭐 동남아 갔다가 지금 막 난리다.
난리 났다.
짧게 시식평 해줘야지 또.
일단 저는 일단 소스가 토마토 소스 베이스인데 불닭을 섞어서 매콤하니까 일단 계속 되게 이제 땡기는 맛이고 안에 속은 부드러운데 레몬 맛이 이렇게 있어서 계속 들어가는, 그러니까 딱 먹었을 때 느낌 자체가 이건 너무 고급 요리다 이런 느낌이었어요.
아, 저는 <clears throat> 먹었을 때 아까 그 알 수 없는 맛, 그 표정이 딱 먹었을 때
첫 맛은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다.
약간 물음표, 뭐지 이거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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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이렇게 맛을 찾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계속 끝까지 먹어도 그 알 수 없는 맛이 되게 신선했고 신기했고, 진짜 이탈리아에서 뭐 먹는 음식, 저는 한 5점 만점 중에 4.2점. 네.
저는 이거 이태리 음식을 먹으면서 옛날에 그 잠깐 친했던 이태리 친구 알폰소가 생각나더라고요. 네, 알폰소가 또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 진짜 알폰소가 친구 이름이에요? 성이 뭐예요?
왜요?
알.
이름은 본소.
<laughs> 자, 오늘 마지막으로 우리 그 형구 씨의 시식평을 노래를 한번 들어봅시다. 그래서 여기까지 왔는데.
오늘 먹은 한치 요리.
알폰소가 생각나는 한치 요리.
성은 알, 이름은 본소.
오늘 요리 진짜 맛있었어요. 네, 뭐 제가 기타 연주로 이렇게 하고 있지만 오늘 먹은 한치 요리 몇 점?
이거 약간 제목 5점 만점에 4.2점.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와,
제목은 오늘 먹은 한치 요리.
4.2점.
와,
대박. 아, 웃기다.